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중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동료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임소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산 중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진행하는 동료지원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국내에서 동료지원 활동이 크게 활성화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동료지원 활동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동료지원 활동이란 당사자분이 직접 당사자분을 돕는 그런 활동을 뜻합니다. 동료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이제 부산 내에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저희 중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최초로 시도하는 사업입니다. 센터 실정에 맞게 이제 참여 회원분들 대상으로 강점 검사, 그리고 스트레스 교육, 그리고 MBTI 검사 등등 여러 가지 교육들을 조금 접목시켰는데요. 실제로 이제 센터 내에 있는 여러 선생님들이 저희 센터에서 양성될 동료 지원가들을 위해서 다양한 교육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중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동료 지원가로 활동하시려면 이론교육 60시간, 실습교육 20시간, 총 80시간의 교육시간을 거쳐야 합니다. 저희 중구정신건강복지센터 동료지원 사업은 세 가지가 있어요. 가정방문 서비스, 그리고 프로그램 운영, 중구 관내 미등록 대상자 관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추후 때에 따라서 가족 모임, 자조 모임 등 이제 여러 영역에서도 동료 지원가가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할 계획입니다. 올해 저희 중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동료 지원가로 이제 양성 예정인 분들은 총 3분인데요. 아마 나와 비슷한 동료를 돕기 위해서 내 시간과 내 에너지를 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회복의 길로 접어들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동료 지원 활동과 동료 지원가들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 센터 유튜브 채널인 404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센터 유튜브 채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혹시 동료 지원 활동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부분이 있다면 저희 센터로 전화 주시거나 저희 센터 유튜브 계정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laughs> 댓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우리 같은 사람을 병을 앓았던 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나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성취감을 얻고자 하는 이유가 있어서.
아, 진짜 이 계기가 진짜 잘 되었구나.
사람이라는 존재 참 아름다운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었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